본문 말씀을 가지고 기도의 사람이 필요한 이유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왕을 세우는 일이라고 하는 것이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모세에게 이미 하나님께서는 신명기를 통해서 왕이 세워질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왕이 세워지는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왕이 세워져야 한다라고 하는 그 당위성, 동기가 무엇인가가 중요하다는 거죠. 어떤 제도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그 제도를 온전하게 이끌고 갈 수 있는 정당한 이유, 정당한 환경, 그리고 그 추구하는 목적이 무엇인가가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선한 일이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무언가 하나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무언가 하나님의 뜻을 더 잘 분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도를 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법을 주십시오 라고 나아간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는 제사의 제도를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삶이 회복되어지고 정결해질 수 있도록 하시는 은혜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한 삶 가운데에서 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방의 왕들과는 다른 조건, 다른 어떤 가치와 의미를 추구하는 것이 될 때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데, 이들은 늘 언제나 왕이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요구를 자기들의 삶에 위협을 받을 때 하나님이 늘 그들에게 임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생명 주시는 역사를 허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게 살아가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 않은 채 하나님이 구해주시면 그것으로 끝나고 또 하나님을 잊고 살다가 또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닥치면 왕이 없어서 그래 라고 이야기하면서 왕을 계속 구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왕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지 않고 있기 때문에 문제인데, 자기들의 삶을 개선하려고 하는 생각은 전혀 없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무언가 제도, 무언가 책임질 사람을 두면 그러면 우리는 그 문제에 대한 책임의식 없이 아무런 염려 없이 살아가도 되는 삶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는 이유가 뭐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시험이 있는 이유가 뭐냐? 우리 안에 믿음을 확인해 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 삶을 살아낼 믿음의 힘이 있는가? 그 삶을 살아낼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가? 그렇게 날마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인가를 확인하고 우리 스스로가 깨닫도록 우리가 감당할 시험을 하나님이 늘 허락하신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런 고민 없이 살아가고 싶다는 거예요. 또 어려워가지고 우리가 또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또 마음 다해야 되고 뜻을 다해야 되고 하나님께 나와서 막 도와달라고 얘기해야 되고 이런 거 없이 그냥 하나님은 하나님 일 하시고 우리는 우리 일 하고 얼마나 이 관계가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까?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런 관계가 정립되기 위해서는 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왕에게 말씀하시면 왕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전달할 것이고 우리는 그때그때 그 이야기를 듣고 취사 선택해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가치를 그 가운데 원하는 대로 갖겠습니다. 이것밖에는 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십이 절에 분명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에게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라고 이야기해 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 번이 아니고요. 계속 암몬 자손들의 위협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마다 왕이 있어야 된다니까라고 사무엘에게 지적하고 왕을 빨리 세워야 된다라고, 당신 사사 그만하고 당신 내려오고 이제 왕을 우리에게 세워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일들이 계속됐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우리의 삶에서 왜 이러한 문제가 계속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고 이야기한다면 이러한 삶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다스리도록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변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더 성숙하게 하셔서 이런 문제를 능히 다스릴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는 기도가 세워져야 되는데요. 문제 해결만 중요하고 그 문제가 해결이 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아무런 갈등이나 고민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들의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실은 더 큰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하는 대로 왕을 주시기는 주셨습니다. 그런데 동기가 선하지 않았거든요. 왕이라고 하는 제도는 중립적인 것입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믿음의 사람이 서면 그 나라는 온전하게 서는 것이고, 므낫세같이 하나님이 그 나라를 멸해버리기로 작정하는 왕이 서면 그 나라는 멸망하는 거예요. 사람이 어떠한 상태에 있든지 간에 그 왕 하나로 삶의 자리가 결정이 된다라고 하는 게 얼마나 한편으로는 좋은 일도 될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얼마나 위험한 일이 되겠습니까? 내 믿음을 내가 지켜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내 믿음을 주장, 주장하고 내 삶이 원하지 않는 자리로 끌고 들어간다라고 하면 이건 정말 원치 않는 삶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은 주권자이신 하나님 손에 있다. 사람이 우리를 좌지우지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사람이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사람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에 우리가 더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겠다라고 생각하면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그 제도가 문제가 아니라 그 제도를 관리하고 다스려 나아가는 사람들의 문제가 큰 죄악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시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 조상들을 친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딱 그때가 밀 베는 때였어요. 밀을 그때 수확을 해야 먹고 살 수 있는 <clears throat> 굶주림을 면하는 중요한 때인데 딱 그때 하나님이 뭐 하세요? 우레와 비를 보내서 밀 추수기에 그들의 삶을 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는 그런 뉴스를 못 접하는데요. 제가 옛날에 한국에 있을 때 꼭 가을에 벼 벨 즈음에 희한하게 태풍이 몰려와가지고 그 태풍으로 인해서 수확해야 될 벼가 다 넘어지고 물에 잠겨가지고 농민들이 근심하고 염려한다는 뉴스를 자주 볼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비가 와가지고 밀 베는 때에 수확을 놓치게 되면 그들의 삶에 다른 어떤 것보다도 가장 큰 고통이 찾아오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백성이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우리 죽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가 우리 모든 죄의 왕을 구하는 악을 더했다고 그때야 비로소 그들이 회개 같지 않은 회개를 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돌이키시는 일들을 허락하셨다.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크기를 따지면 세상이 만들어내는 문제가 크겠습니까? 하나님의 손이 치시는 문제가 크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똑바르게 세우시도록 그 손이 임할 때에 하나님의 손에 빠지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가를 히브리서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한 번 은혜를 받고 성령의 비치심을 받고 난 다음에 돌이킨 자는 다시는 회복되는 일이 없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빠지는 것이 무서운 것인 것을 깨달아야 된다라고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그러니까 너에게는 두 번 다시 용서가 없어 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바르게 따라가는 그 삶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비록 우리가 범죄하였다 하더라도 그 크신 이름을 위하여 택하신 백성을 하나님은 버리지 아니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문제, 어떤 상황 때문에 자꾸 우리에게 하나님 이외에 무엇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때가 있죠. 생각지도 않은 어려운 일들이 들어와가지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을 겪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건강이든 우리의 자녀의 어떤 상태든 우리의 경제적인 어떤 어려움이든 또 어떤 뭐 상황의 문제든 간에 이민자로 살아가는 삶에 주는 염려와 근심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염려와 근심 때문에 하나님 말고 다른 무엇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그것을 통해서 주 앞으로 나와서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구하는 삶을 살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우리가 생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이 전능하신 손 아래서 모든 것을 채우시고 또 회복시키시는 역사가 있는데, 문제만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징계하시는 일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바라는 그것이었는데 그것이 우리를 발목 잡는 일이 되어버리고 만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가르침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그러한 평범한 정말 인생들 가운데 평범하지 않은 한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여기 기도하는 것 자체를 죄라고 여기는 믿음의 사람이 섰다는 거예요. 어디 기도하는 것을 쉬는 것을 죄라고 선언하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사무엘 스스로가 사사라고 하는 그 직책을 문제 해결자로 생각하지 않은 게 아니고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고 너희에게 하나님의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치는 일이 내 일이라고 생각한 이 믿음의 사람이 그 삶의 자리에서 사사라고 하는 직분이 필요 없는 이제 왕이라고 하는 제도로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래서 더 이상 그 직분에 매일 필요가 없는 이 하나님의 사람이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은 내가 사사로, 사사로 너희를 다스리는 일이 끝났어도 멈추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않은, 더 나아가서 죄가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계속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고 너희가 범죄치 않도록, 너희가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도록 계속 너희들에게 가르침을 줄 것이다 라고 선언하는 이 믿음의 사람이 서 있기 때문에, 이 한 사람이라도 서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에 빠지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길에서 어떠한 삶의 선택을 할 것인가? 이렇게 사무엘처럼 사는 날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고 하는 것이 직책에 매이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의 영적인 영향력에 매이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하여서 그 사람이 기도하는 모든 영역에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도록 이끄시는 역사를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기도하는 사람의 특권이자 기도하는 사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직책이 있을 때만 쓰시고 직책이 없어지면 쓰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사람은 직책이 그 사람의 한계를 정하지 않는다니까요. 직분이 그 사람의 한계를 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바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에게 가르치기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이 중보의 역사가 그 삶 자체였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전달해주는, 그래서 사는 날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라고 말할 수 있는 정말 가치 있는 삶을 살아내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뭐 눈앞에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회의하고 뭐 결정하고 막 우리들이 뭘 만들어낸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정말 큰 거예요. 하나님께서 옳지 않은 사람들의 생각과 판단과 모든 결정을 비우실 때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공동체가 그렇게 끝까지 망가지지 않습니다. 다시 하나님께서 제하여 버릴 것은 제해 버리시고 회복시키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사울이 이십 년 동안 다스리면서 얼마나 혼란스러운 일들을 만들어냈습니까? 그런데 사무엘의 기도가 다윗에게 심어져서 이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될 때 그렇게 혼란스럽고 어지럽고 블레셋을 한 번도 제대로 이겨보지 못했던 그 나라가 기도의 사람 사무엘을 통해서 세워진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놀라운 역사를 갖지 않습니까? 이게 기도하는 사람의 영향력이라는 거예요. 여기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 줌으로 참석하고 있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인가를 깨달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가 섬기는 교회, 그리고 우리의 나라가 여러분의 기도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직분을 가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일이 아니고 그것을 쉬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죄라고 여길 만큼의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감당해야 될 거룩한 삶의 선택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이해해야 된다는 것이죠. 화평장로교회는 기도하는 사람이 깨어있으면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있었고 또 앞으로도 그런 어려움이 있겠지만은 기도하는 사람이 깨어있는 한 이 교회는 없어질래야 없어질 수가 없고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은 없고 잘나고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머리 맞대고 으쌰으쌰 하는 순간부터 이 교회는 답이 안 보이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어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마십시오. 아무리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참담하고 아무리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기도하는 것처럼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것을 멈추면 안 된다는 거죠. 언제까지 기도해야 됩니까? 기도가 성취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사무엘은 이 기도를 눈으로, 눈으로 보지 못하고 하나님께 갔습니다. 사무엘이 죽고 난 다음에 다윗은 절망해가지고 블레셋 땅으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래도 기도는 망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기도의 사람이 필요한 이유를 다른 데서 찾지 않고 나에게서 찾고 내가 기도의 사람이 되겠다라고 결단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